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희 쇼핑몰에서 새로 판매하는 이 초보운전 스티커, 어, 예전에 초보운전 스티커는 이렇게 이제 유리창에 뒷유리에 붙이는 스티커 타입이었는데, 초보 운전자분들이 특히 여성 주부님들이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아빠랑 같이 이제 차를 타는데, 아, 초보운전 붙여놓으면 좀 창피하다, 야, 초보운전 스티커 떼어라, 이렇게 좀 구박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아주 특화된 제품인데, 저도 이제 예전부터 이런 거는 많이 봤어요. 이렇게 이제 자석식으로 된 거예요. 자석식으로 돼 가지고 그냥 붙이면 되는 타입입니다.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붙였다 뗐다 할 수 있는 자석이에요. 뒤에가 자석이라서 이렇게 붙이면 바로 붙습니다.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 어, 이렇게 또 뗄 때는 이렇게 떼면 되고요. 뭐 세차할 때나 이렇게 떼어놓고 다시, 아, 운전할 때는 붙이고, 또 만약에 남편분이 운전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분이 운전할 때는 창피하니까, 자, 떼어놨다가, 어, 이렇게 떼어놨다가, 아, 붙이고 싶어, 그냥 딱 붙이면 돼요. 자, 근데 이거 이제 붙이는 그 크기가 이제 보통 승용차는 이렇게 좁은 데가 있고 넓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딱 붙이는 이 타입을 여러 개 이제 사이즈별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통 이런 거는 어린이 학원버스, 그런 셔틀버스 이런 차들이 그 여러 군데 운행을 하면서 예전부터 이제 옆쪽이나 이런 데다가 그 광고하려고 이렇게 붙이는 타입을 많이 썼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초보 운전자들이 이런 타입으로 쓰시면 훨씬 더 유용하지 않을까. 그래서 자, 이런 붙이는 스티커 언제든지 되게 강력해요. 이게 되게 강력해요. 그냥 딱 붙이면 돼요. 딱. 어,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반사로 돼 있어 가지고 어, 야간에도 잘 보입니다. 반사판으로 돼 있어요. 그냥, 어, 노란색이 아니고 반사로 돼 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구부러지기 때문에 만약에 굴곡이 있는 데나, 어, 이렇게 굴곡이 있어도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꺾이면서 붙어요. 꺾이면서. 어, 딱딱한 재질이 아닙니다. 딱딱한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잘 붙어요. 어, 크기별로 있습니다. 붙이는 타입에 따라 글씨도 조금씩 다르고요. 그리고 초보 운전자분들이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 내가 스티커를 한번 떼어보고 운전을 해볼까? 어, 얘한테 의지하지 말고 한번 떼어보고 내가 운전을 했을 때, 어, 괜찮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떼고 다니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만약에 쏘카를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차가 조금씩, 어, 바뀔 때마다, 아니면 회사 차를 끌고 다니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도 이렇게 어떤 차든지 이렇게 붙을 수가 있으니까, 어, 그냥 뗐다 붙였다 하면서 차량마다 이동을 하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자, 요 붙였다 뗐다 할 때 기스가 날까요? 전혀 안 납니다. 어, 전혀 안 나고, 자, 근데 못 붙이는 차량도 있어요. 요즘 뭐 외제차나 이런 차량 중에 알루미늄으로 된, 이 쇠가 아닌 알루미늄, 알루미늄이나 이런 합금으로 된 것들은 안 붙는 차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잘 보시고 본인 차량이 붙는지 안 붙는지 그런 거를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어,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이게 한 가지 또 좋은 게, 이 유리에 붙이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요즘에는 유리가 사선으로 돼 있어 가지고 글씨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큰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이거는 뒷면에 붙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차들이 너무 쉽게 볼 수가 있어요. 정면으로 보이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유리에 붙이는 거는 약간 사선으로 돼서 어, 조그만 거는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좀 큰 거를 많이 붙이시는데, 이거는 조금 해도 어떻게 보면 잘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아니면 남편분이랑 같이 어, 차를 타셔야 되는 우리 삐약이 분들, 어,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최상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띄워놓고 트렁크에 넣어놨다가 아, 내가 사용할 땐 다시 붙이면 되거든요. 그러면 제가 다른 차에 붙였을 때 어떤 타입이 좋은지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어, 본인 차량에는 어떤 게 맞겠다 이런 걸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쇼핑몰 미남의운전교실 자동차 용품에서 판매를 합니다.